여러분 2023년 신차입니다. 와, EV6 많이 들어오죠?
네.
솔직히 아이오닉 많이 들어오던데 이제는 또 EV6라는 이 지금 최신형 전기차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그 분량을 봤을 때 면적 자체가 이분께서 의도하신 headlining, 천장, 그 다음 필러, 그 다음에 딱 도어 트림 포인트, 그 다음에 armrest, 콘솔 여기까지를 딱 하셨거든요. PD 지금 택시 우리 결구 사장님께서 의도한 컨셉이 맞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A pillar, B pillar, C 필러도 저희가 조금 신경을 써가지고 패턴 작업을 다 해갖고 진짜 깔끔하게 작업을 해놨거든요. 한번 보시도록 하고, 이 영상을 공개함에 앞서 이 EV6 또 이렇게 튜닝된 실내 모습을 구독과 좋아요 눌리신 분들에게만 공개를 해도 되겠습니까?
네.
예. 그러면 지금 서둘러서 구독 버튼을 좀 한 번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심플하지만 본인께서 원하시는 그런 구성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엠보싱 매트, 그 다음에 천장, 이 천장 보이세요 여러분? 뒤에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 프론트 쪽에 이렇게 반달 모양의 다 퀼팅 패턴이 있죠. 아주 고급스럽게. 그러니까 승객이 대부분이 뒷자리에 착석하면은 이렇게 앞에 딱 전방을 봤을 때 굉장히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또 B pillar 스티치하며 C 필라도 한번 봐주세요.
와.
예, 입체 패턴 다 떠가지고 다 작업해 놓은 거예요 지금 이게.
A필 한번 보러 갈까요?
이 보시면은 딱 이 청바지 같은 굴곡 라인 그대로 따놨어요. 그리고 이런 선 바이저까지 다 동일한 패턴으로 이런 작동 상태 아무 이상 없이 해놨고, 그리고 이런 스피커 마감도 가죽이 전혀 들뜸이 없이 깔끔하고 순정같이 그런 마감으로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러를 시작해서 상단부로 올라가는 이 headlining, 그리고 이제 콘솔 armrest까지 이제 완벽하게 taupe색으로 호불호 없이 누구나 다 좋아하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런 컬러로 도어 트림은 자, two point 보이시죠 여러분? Two point 깔끔하게 EV6. 개인적으로 보면 참 이게 면적이 참 하나하나 놓고 보면 이쁘단 말이야. 그지?
네.
다 이뻐. 다 고급스럽고 마감 자체도 훌륭하고 색깔도 굉장히 멋스럽고, 근데 이게 참 뭔가 좀 2% 부족한 듯한, 진짜 머리가 아플 정도로 이게 뭔가 더 세팅이 되어야 되는 그런.
여보, 나 왔어.
아니 이게 뭐야, 시트도 안 하고 이게 어? 할 거면 할 거 다 하고 와야지. 이게 뭐야 이게. 빨리 가서 시트하고 와.
아, 알겠어. 빨리 바로 가서 하고 올게.
이렇게 며칠 뒤 시트 작업을 하러 다시 입고된 EV6 차량.
와, 마치 대시보드가 나온 것 같은 상황인데 대시보드는 아직 있고요. 요겁니다.
이거는
이거 하나 탈거하는데 많은 것들이 탈거가 됐어요. 사장님, 이거는 퀼팅으로 할까요? 민자로 할까요?
포인트가 있으면은 패턴이 들어가야지.
이 원단을 보면은 아시죠? 친환경 소재. 근데 나름대로 이렇게 패턴이 와, 자글자글하게.
나름 요 뭐 이야기가 있다. 쭉 이제 퍼지고 이제.
하지만 저희만의 가죽으로
아, 이것보다 가죽을 하는 게 이쁘지.
EV6에 꼭 해야 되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치?
제일 커요.
진짜 이쁘게 해라, 그러니까.
네.
여러분의 상상이 곧 현실이 되는 이곳이 바로 결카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고민했던 것이 이겁니다, 바로. 자, 보십시오. 이게 바로 리스토어의 완성이거든요. 또 추가적으로 더 이렇게 웨이팅을 또 기다리고 나서 오셔서 이렇게 완벽하게 세팅을 했습니다. 요즘 우필이 아이오닉 5, 6, 뭐 니로 EV 같은 전기차들이 지금 줄을 잇고 있잖아요. 맞죠?
네.
예, 그게 바로 두 마리 토끼 잡는 건데, 당연하죠.
왜 두 마리 토끼죠?
착좌감이 너무 불편해서 리무진 시트를 알아보다가 이왕 할 때 디자인까지 고려하는, 예, 그러니까 인테리어와 예, 기능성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하는 그런 지금 상황인데요.
아, 인테리어도 잡고 EV6에 보시면은 되게 특이한 부분이에요.
와, 크래쉬 패드, 예, 크래쉬 패드인데 비대칭에다가 거의 뭐 대시보드라고 해도 될 정도로 지금 거의 상층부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와,
보시면은.
이때까지 본 크러쉬 패드 중에 제일 크고 깁니다.
그냥 더도 말고 없어요. 딱 처음부터 끝까지 옵니다. 끝까지. 아주 긴 이 클러스 계기판, 거기를 둘러싸고 있는 이 크래쉬 패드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도 EV6 백판을 싸고 싶어요, 여러분. 예, 백판 좀 싸고 싶은데 보시다시피 지금 생긴 이 형상을 한번 보십시오.
<laughs>
형상을. 물론 솔직히 일일이 패턴을 하나하나 제작을 해서 가죽 감싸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만약에 트리밍이 되고 패턴이 제작되어서 상품화 된다면은 가격은 좀 많이 이렇게 높게 단가가 책정될 것 같고요. 합리적인 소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좀 과다한 비용은 좀 아닌 것 같아서 지금은 좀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섭섭하다 이거지. 제가 이제껏 결카에서 백판은 국룰이다, 이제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다 말했죠, 홍 PD.
네.
예, 그래 놓고 뭐 이거는 디자인이 어려워서 백판 안 하고 이래 보면 또 말이 나올까 싶어서.
네.
자, 예.
<laughs> 와, 이뻐요.
어떻습니까? 이게 주머니 타입은 아니고 하드판이에요. 하드판인데 이렇게 동일한, 예, 토페 가죽을 사용해서 심심하지 않게 중앙에 있는 센터 커버만 해놔도 진짜 뭐 빠지지 않잖아요, 여러분. 안 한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앞으로 EV6는 이런 방식의 백판이 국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와,
지금 2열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정말. 예.
와, 컬러 안전벨트.
아, 진짜. 이 토페랑 너무 잘 어울린, 예, 코드가 맞는 이런 컬러 안전벨트까지 오늘 같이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예, 앞전 시간에 도어 트림의 면적으로 빠졌던 부분은 조금 더 채워 넣기 위해서 중단에, 예, 측면 패널에 전부 풀 퀼팅으로, 예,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도어 트림. 야, 너무 추우니까 앉아서 핸들을 <laughs> 한번 볼까요?
오늘 아, 예, 일단은 조금만 더 참아주시고, 옹피디.
네. <laughs>
저도 손에 감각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제 지금 몇 년 만에 눈이 왔습니까, 부산에?
와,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언젠지 기억이 없어요.
이 도로에 주행하는 차 위에 눈이 쌓여가 있던데, 부산에 눈이 왔다는 게 참 진짜 신기할 따름입니다. 부산에서 눈 보기 어렵거든요. 이렇게 핸들도 안쪽까지, 예, 작업을 다 해드렸습니다.
진짜 이쁜 핸들. 와, 와.
보이시죠? 예, 중간에도 이 기아의 로고 박는다고, 와, 진짜 피똥을 쌌습니다.
<laughs>
핸들도 2단으로 이렇게 지금, 예, 감싸게 해가지고 트리밍해서 굉장히 완성도 높은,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중간에 레터링 있죠? 기아 레터링. 이것 때문에 좀 골치가 아팠습니다.
네.
워낙 금형의 이 사이에 가죽까지 삐집고 들어갈 공간이 너무 없어서 일단은 최대한 얇은 가죽으로 대체를 했거든요. 해서 지금 이렇게 혼커버 작업이 진짜 무사히 이제 완성도 높게 완료는 됐습니다.
와, 진짜 깔끔하게 됐어요.
진짜 많이 힘들었습니다. 많이. 그리고 진짜 풀 와이드한 EV6만의 시그니처 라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이 부분까지도 전체 오늘 CG 퀼팅 버켓 리무진 컨셉에 맞춰서 세팅을 딱 해놨습니다.
EV6 차주분들 보시면 저 앞에 크러쉬 패드만큼은 환장하시겠는데요.
아, 예, 이렇게 되면 또 도어 어느 정도 이렇게 라인은 잡아줘야 됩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 라인. 예, 요 라인은 연결되는 라인이 형성이 좀 돼야 되거든요, 이야기가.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또 다음 또 일정을 위해서 우리는 가야죠, 피디.
맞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으로 저희 결카가 2만 명이 넘었습니다. 예, 또 3만을 위해 달려가도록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결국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 깨알 같은 홍보. 우리 또 엠보싱 매트 모비라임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는데, 이때까지 그 출고된 차량 보면은 발매트가 없어서 그냥 기존 순정 매트로 나가시거나 타 제품을 깔아야 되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요번에 신제품 출시되었습니다. 발매트 컬러별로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우리가 선택했던 모비라임 엠보싱 매트와 동일하게 연출할 수 있는 이 신제품 나왔으니까 연출하실 때 한번 염두에 두시고 고려해 주십시오. 이렇게 다양한 컬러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